<laughs> 뭘까요?
뭘까요, 우정? <laughs> 여러분, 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치키타. 네, 너에게 닿기를이라는 곡 혹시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테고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주 신나는 노래잖아요.
그럼 오랜만에 Tell Me Why 한번 해볼까요?
네, 또 여기서 따라 불러주셔야 되는 구간이 있어요.
저희 후렴에 Tell Me Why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희의 노래에 맞춰서 함께 불러주신다면 저희가 더 힘내서 힘내서 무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러면 시범을 보여드릴까요?
네, 한번 하나, 둘, 셋, 넷.
꽃길만 걷고 싶은 그대와 Tell me why. 와.
Tell Me Why를 반복적으로 따라 불러주시면 됩니다.
이걸 모르셨던 분들도 방금 들었잖아요. 뭔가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쉽죠, 여러분? 네, 이거를 같이 따라 부르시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아마 좀 추위가 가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럼 이어서 저희 너에게 닿기를 바로 들려드릴까요?
네.
Go!
Let's get it! 이거 너무 빨리 나오네.
꽃길만 걷고 싶은 그대와 Tell me why 사랑만 받고 싶은 소녀가 소녀 소녀 꽃길을 걷다 마주친 destiny 네가 살짝 스치기만 해도 뭐 이렇게 떨리지. 난 정말 내 맘을 깨워 이른 꽃처럼 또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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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안에 쌓인 너 I'm so fine, look so fine 예뻐 보여. 갈수록 사랑받는 나기에 어쩜 수많은 사람들 중 그대만 우주에서 제일 멋진 거지. Just tell me why 꽃길만 걷고 싶은 그대와 Tell me why 사랑만 받고 싶은 소녀가 소녀 소녀 꽃길을 걷다 마주친 destiny 사랑을 말해줘 내게 talk to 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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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져 바라고 바라던 사랑인 걸까. 점점 닮아가는 우리 둘 사이에 틈은 더 좁혀져가고 조금씩 둘만의 시간이 흘러갈수록 더 두근두근두근 떨리는 걸. 아, 아, 어서 와 내 맘을 걸어보렴. 아무도 알려준 적 없는데 어쩜 수많은 사람들 중 그대만 우주에서 제일 멋진 건지. Just tell me why. 꽃길만 걷고 싶은 그대와 Tell me why. 사랑만 받고 싶은 소녀가 소녀 소녀 꽃길을 걷다 마주친 destiny. 사랑을 말해줘 내게 come to me. 꿈 같은 하루하루 나를 담은 사랑으로 만든 기회들만 내 발걸음을 남겨줘. 눈을 떠도 옆에 너의 길. 이러다 내 두 눈이 멀겠어. 눈부신 눈빛을 머금은 걸까. 성큼 다가온 너란 기적 이제 난 손을 뻗어 닿을 수 있게. Just tell me why. 꽃길만 걷고 싶은 그대와 비밀이 많은 어떤 소녀가 그림처럼 그 길을 걷다 마주친 destiny. 눈앞엔 어느새 다른 풍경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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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워. 너와 나 꿈만 같아. 소녀 소녀 꽃길을 걷다 마주친 destiny. 눈앞엔 어느새 네가 가까이.
네, 여러분.
이게 마지막.